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으로 진작에 알았더라면, 진작에 알았더라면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인물을 소개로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 이름은, 그 인물은 미즈노 겐지, 겐조입니다. 미즈노 겐조는 눈 깜빡이는 시인으로 불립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 건강했던 겐조는 그해 여름 그만 홍역에 걸렸고 뇌성마비로 오, 인해, 뇌성마비로 인해 오직 눈만 깜빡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마을의 교회 목사가 겐조에게 성경책을 선물로 주었고 이후 겐조는 어머님의 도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 겐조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가슴이 뜨거워진 그는 어머니가 짚어주는 철자에 눈짓으로 반응했고 감정을 표현하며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나온 시집들 중에 하나가 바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입니다. 겐조의 시는 온통 하나님을 찬미하는 기쁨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비탄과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연약함을 도리어 은혜로 알았던 겐조의 이야기는 일본 공영방송사 엔에이치케이에서 특집 방송되었고 겐조의 시는 일본 문단의 주목을 받으며 많은 독자들의 가슴을 울리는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미즈노 겐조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통해 비탄과 절망에 빠지지 않고 연약함을 은혜로 여겨 베스트셀러의 작가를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와 기독교는 확연하게 다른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종교는 행위를 근거, 근거로 하지만 기독교는 은혜를 근거로 합니다. 세상의 종교의 종교는 인간의 행위로부터 시작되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는 행위 종교입니다. 인간의 행위를 강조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은혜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기독교에서는 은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혜란 무엇일까요? 은혜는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합니다. 카리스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와 사랑입니다. 은혜는 삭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삭이라는 것은 자기가 일한 대가를 정당하게 받는 것이기 때문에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와 삭, 행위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것이 은혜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 육 절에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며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리라고 말씀했, 말씀이 있습니다. 인간의 성한한, 선한 행위가 신앙의 출발이 되고 근거가 된다면 은혜가 은혜가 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시작은, 신앙의 기초는 행위가 아니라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 위에 우리가 굳게 서게 된다면 내 느낌이나 내 생각에 내 상태나 환경에 따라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확신이 있을 것이고 자유함이 있을 것이고 감격과 감동이 있을 것입니다. 지난날에 아무리 실패하고 우리가 망가지고 더럽혀질 삶을 살았더라도 오늘 지금 예수님을 믿으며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물론 행위가 나쁘다는 말은 아닙니다. 은혜, 은혜와 행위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위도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시작의 시작은 시작의 신앙은 은혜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 우리가 은혜에 굳게 섰을 때 우리의 믿음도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은혜 속에 강한 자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생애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생애는 은혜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사도 바울은 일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자신의 일생을 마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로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 시대 가운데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은혜로 살아가길 바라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의 은혜에 대한 고백, 신앙 고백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기독교 신앙의 기본인 은혜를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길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우리는 은혜를 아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십 절의 앞부분을 보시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겨 된 것이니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 하나님의 은혜는 사역의 열매나 자기 인생의 성공이 아닙니다. 물론 사역의 열매도 은혜고 인생의 성공도 은혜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사도의 부르심을 받고 있는 것이고 복음의 증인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뜻입니다. 과거 바울의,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구 절 말씀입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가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사도 바울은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 자신은 유대교 신자로서 부활을 믿지 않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자꾸 예수님을 사망을 이기고 부활했다면서 부활 신앙을 전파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부활의 신앙을 전파함으로써 예루살렘을 요란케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을 믿는 사람들을 싫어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들을 잡아 옥에 가두고 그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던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이는 일에 주동자가 된 것입니다. 그랬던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을 향해 가던 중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정오의 햇볕보다 더 찬란한 빛 가운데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절, 구 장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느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 들리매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부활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복음의 증인이 된 것이고 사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예상했겠습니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 사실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친히 예루살렘에 찾아갔지만 사도들마저 만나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도 바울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했던 자신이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복음의 사도, 사도가 사도 중에 사도가 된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복음의 증인이 되었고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은혜의 간격이 그만큼 컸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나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얼마나 은혜에 감격했으면 사도 바울은 십 절 한 절에 하나님의 은혜, 내게 주신 은혜, 하나님의 라는 말을 세 번이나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에게는 정말 놀라운 감격을 표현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도들에게 이런 사도 바울과 같은 은혜의 감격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내가 살아가고 있고 나를 만들었다는 은혜의 감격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 가운데 서고 부르심을 받고 저희들이 나아가는 것을 이 은혜의 감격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울은 부르심을 받아 예수님을 믿고 사도된 것만이 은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부르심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시공간을 초월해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었겠습니까? 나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렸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다면 지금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로서 세상을 쫓을 것이고 세상의 이야기와 생각을 따라다니며 권세 잡은 자를 따라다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사망에 매여 살게 될 것입니다. 내가 왜 살아야 되고 지금 어디를 향한지 모른 채 우리는 진노의 자식으로 영원한 지옥의 불에 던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고 은혜로 죄사함을 받았으며 의롭다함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을 가장 많이 부르던 찬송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이 찬송은 존 뉴턴이 지었습니다. 이 사람은 과거에 이교도였고 방탕하였으며 아프리카 사람들을 노예로 팔아 돈을 버는 흑인 노예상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의 목표는 비싼 값에 노예를 팔아 돈을 많이 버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을 파, 사람을 파, 사고 파는 인간으로 불릴 정도로 동정과 사랑이라는 단어는 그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비로소 그는 자신의 제약된 삶을 청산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평생 동안 목사 예복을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항상 노예복을 입고 예배를 인도했다고 합니다. 죄의 노예였던 자신을 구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고맙기 때문에 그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노예복을 입고 목사 설교를 하였고 전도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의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어내라는 가사로 찬송을 불러 만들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의, 은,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만 받은 것이 아닙니다. 매일 매순간 우리를 위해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을, 지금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사탄의 사탄이 나를 삼키려 하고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는 사람들이고 증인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아는 자는 은혜에 젖어 살아야 합니다. 은혜, 은혜를 아는 자에게는 은혜의 감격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신앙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값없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야 됩니다. 그리고 날마다 은혜에 젖어 그 은혜에 감동하며 감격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송경민 목사님의 은혜라는 찬양을 많이 부릅니다. 그리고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이 찬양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지은 찬양이라고 합니다. 송경민 목사님의 글입니다. 우리의 삶은 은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고 호흡하며 살아가는 순간, 그리고 걸어온 모든 길, 하나님의 자녀된 것, 꿈을 꾸며 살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 가족을 만나고 친구를 만나고 동역자를 만난 것, 하나님께서 만드, 만드신 해와 달과 별과 계절에 따른 아름다운 풍경들, 우리의 삶은 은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공격하여도 우리는 쓰러지지 않고 사방의 우겨쌈을 당해도 넘어지지 않고 사탄의 이 모든 것이 사탄의 공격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은 죄보다 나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난 인생의 풍랑보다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풍랑 속에서도 사탄의 공격 속에서도 우리의 죄, 우리가 지은 죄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느끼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은혜는 반드시 이깁니다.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가 우리의 고난을 이길 것이고 고통을 이길 것이고 죽음을 이길 것이고 분노를 이길 것이고 사단의 공격을 이길 것입니다. 주변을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이기는, 누가 이깁니까? 힘 있는 자가 이깁니까? 사단의 공격을 받는 자가 이깁니까? 아닙니다. 은혜를 아는 자가 이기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고, 사단의 공격 속에 있습니까? 말 못할 두려움과 공포 속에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시고 기억하시고 인도하심을 받고 항상 생각하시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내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로 부르심을 입고 복음의 증거, 증인이 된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시, 은혜를 아시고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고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우리는 내게 주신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감격과 감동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기 위해 더 많이 수고하고 헌신하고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사도 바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 달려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복음 때문에 감옥에 갇히기도 하였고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돌에 맞아 기절도 하였습니다. 사람이 죽은 줄 알고 내려 던져지는 신세까지 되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사도 바울은 너무나 큰 헌신을 하고 더 많은 수고를 하였습니다. 은혜는 은혜로 머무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반드시 행동으로 수고와 헌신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그렇게 그처럼 많은 수고를 했겠습니까? 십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십 절 후반부의 말씀을 보시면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사도 바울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주의 몸된 교회에 헌신하고 가난한 이웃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봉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국의 많은 성도님들이 왜 해마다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됩니까? 그리고 선교사님들은 왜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복음을 들고 어려운 나라들을 찾아가고 있습니까? 이것은 모두가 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힘들고 어렵다는 이유로 사역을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는 것입니다. 가진 것 없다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와 기쁨을 잊어버리고 의무감 때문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 받는 자는 그 은혜를 헛되이, 헛되이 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헛되도, 헛되다는 말은 헬라어로 케네라는, 케네라고 합니다. 이는 공허한, 텅 비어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텅 비지 않도록 더 많이 수고하고 헌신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는 풍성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 은혜가 소진되고 고갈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게 주신 은혜가 고갈되지 않도록 더 많이 수고와 헌신과 순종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갚기 위해 더 많이 수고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갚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갚을 수 있는 것은 싹 행위입니다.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는 값없이 받는 것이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게 주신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수고하는 것이고 헌신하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필립 얀시는 은혜를 이 시대의 마지막 최고의 단어라고 말했습니다. 베이유라는 과학자는 우리 우주에는 두 가지 커다란 힘이 존재하는데 하나는 중력이고 하나는 은혜라고 했습니다. 중력은 물체와 물체가 서로 가까이 잡아당기는 물리적인 힘이고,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당기는 물리적인 힘, 은혜는 하나님을 당기시는 영적인 힘이라는 것입니다. 물리적인 힘과 영적인 힘, 이 두 가지가 있기에 세상이 존재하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연찮게 문성주 사모님의 만가지 은혜를 내가 받았으니라는 시를 찾게 되었습니다. 만가지 은혜를 내가 받았으니, 계절은 세월 따라 화사한 옷갈이 같이 여념이 없지만 만가지 은혜를 내가 받았으니 감사할 수밖에, 찬양할 수밖에, 기뻐할 수밖에, 봉사할 수밖에, 전도할 수밖에, 봉, 전도할 수밖에, 인내할 수밖에, 내 이웃을 섬길 수밖에 없네. 때때로 닥쳐오는 근심 걱정일랑 은혜 받아 저편으로 다 훌훌 던져버리고 나는 주님과 함께 기뻐 뛰며 춤추며 노래하며 그 성호를 찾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리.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나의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아멘. 사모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는 만가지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감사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고 기뻐할 수밖에 없고 봉사할 수밖에 없고 전도할 수밖에 없고 인내할 수밖에 없고 내 이웃을 섬길 수밖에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만가지 은혜를 받았습니다. 부르심을 받고 구원받은 것은 정말 크고 큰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두 발로 걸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때로는 고난도 실패도 가시도 우리의 넘어짐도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은혜를 아는 자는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반드시 다른 사람보다 더 수고하고 헌신하고 순종하게 됩니다. 그 은혜를 헛되지 않기 위해 더 수고한다는 것입니다. 진정 은혜를 아는 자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은혜를 아는 자는 은혜의 간격 속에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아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더 많이 수고하고 헌신하고 달려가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를 받고 감동하며 감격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은혜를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하나님 은혜 앞에 굳건히 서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서 사도 바울처럼 생명을 바쳐가면서 수고와 헌신, 충성의 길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괴로움이 있더라도 인내하면서 그 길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는 일이 적은 자에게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많은 죄를 사함받는 자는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시험받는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는 말씀입니다. 충성 역시 헌신과 수고 역시 은혜와 비례합니다. 은혜 받은 자가 더 많이 충성하고 수고하고 헌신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은혜를 헛되지 않기 위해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더 많은 수고와 헌신, 충성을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서 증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배우 김수미 씨의 간증이 지금 화제되고 있습니다. 예, 전원일기 아시죠? 거기에 나왔던 김수미 씨, 지금은 거의 요리로서 백종원 씨와 쌍벽을 이룬 그분의 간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간증의 제목은 오늘 설교 제목과 같습니다. 진작에 알았더라면, 진작에 알았다라는 제목으로 간증을 하였습니다. 김수미 씨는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가 목회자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십육 년 동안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됨으로써 자신의 행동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간증의 두 가지 정도만 제가 좀 뽑아왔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환경은 똑같은데 마음이 바뀌고 인생관이 바뀌고 세상이 바뀐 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게 제 죽을 때까지 임무라고 생각한다. 두 번째는 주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달라야 한다. 이 두 가지의 간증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아는 자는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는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겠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수미 씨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복음의 일꾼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을 진작 알았다면 후회가 섞인 간증이었습니다. 오십육 년 동안 하나님을 몰랐다고 합니다. 기독교 집안이고 하나, 목사, 하나님 할아버지가 목사이었지만 오십육 년 동안 하나님을 못 닦는 거, 하나님 은혜를 몰랐기 때문에 후회하는 삶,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자조적인 간증이었습니다. 진작에 알았더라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진작에 알았더라면 우리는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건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이 않은 줄 앎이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기 위해 힘쓰는 자에게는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만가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수고하시고 헌신하시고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김수미 씨의 고백처럼 진작에 알았다면 후회하는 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을 살펴봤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습니다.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바울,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복음을 위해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고 헌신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것 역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겸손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바울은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었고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고난과 핍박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 바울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그 많은 사역을 감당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기 위하여 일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선교와 전도에 힘쓰는 우리 홍대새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은혜 찬양하겠습니다.